그러니까 이름이 알려진 언론사가 곧 채용을 하는데 아무리 뭐 지역본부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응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은 저는 잘 이해는 잘 안 됩니다. 정말 그랬을까라는 의심이 좀 들어요.
음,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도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게 답니까? <laughs> 미디어오늘이 만드는 정통 미디어 비평 프로그램 미디어 오물오물오물오물.
오물오물.
네. 어, 방금 따라하신 거예요?
네, 타이밍 맞춰서 했습니다.
네. 아, 그 손만 따라하는 사람 있었지만 이렇게 말도 같이 따라하는 사람은 처음 봤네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어, 얼마 전이었더라. 하여튼 그때 같이 방송을 하고, 어, 저를 굉장히 <laughs> 힘들게 했던, 네, 김예리 기자 오늘 나왔습니다.
아, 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미디어오늘 김예리입니다.
네. 어, 이렇게 미디어오늘에서 다시 이제 방송을 시작을 하고 나서 유튜브 방송이 지금 한 두 달이 넘어갔죠. 두 달이 넘어갔는데, 어, 웬만한 기자들과 다 한 번씩 다 방송을 해봤는데, 어, 이제 이쯤이면은 이제 안 나올 사람들이 좀 가려지기 마련인데 또 나왔네요.
음, 아, 네.
<laughs>
필터링 되지 않고 나왔습니다.
네네.
네.
어, 필터링이 안 되는, <laughs> 네, 방송인, 네, 김예리 기자와 함께 하는데, 어, 저번 주 방, 저번 주는 아니고, 네, 저번에 김예리 기자가 나왔던 방송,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어, 저는 보지 않았어요.
아,
볼 수가 없더라고요.
네, 차마 볼 수가 없었다.
네.
네, 그랬군요. 근데 뭐 주변에서 뭐 반응 같은 건 없습니까?
네. 네, 대신 뭐 기자인 친구들이나 아니면 가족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어, 가족분들이 보셨어요? 네네.
네.
아, 가족, 죄송합니다. <laughs> 네, 김예리 기자를 싫어해서 갈구는 건 아니고요. 네, 방송의 재미상. 네, 가족분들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 저희 할머니가 예, 네, 어쩌다 이걸 보셨나 봐요.
할머니! <laughs> 죄송합니다, 할머니. 아, 어쩌다가, 네.
네, 그러더니 어, 되게 잘했고 입술은 꼭 발라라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네네. 아, 뭐를, 뭐를 발라라고?
입술만 바르고 나가라고 하셨어요.
아, 아, 화장을.
네,
네네. 어, 네. 할머니가 <laughs> 보시기에 뭔가 손녀가 되게 핏기 없어 보였나 보시죠?
네, 그랬나 봐요.
네, 그렇군요. 뭐 친구들의 반응은 없었습니까?
친구들이 그냥 재밌다고?
아, 재밌다고?
네, 어, 너도 나왔네?
네. 아, 어, 이게 친한 친구들은 아닌가 보군요.
이런 느낌?
<laughs> 그게 답니까? 친구들의 반응이?
아, 예, 친한 친구들인데, 네.
네, 그렇군요. 어, 김예리 기자가, 네, 그 주변에서 많이 봤다라고 했는데, 어, 사실 <laughs> 천이 안 넘었어요, 조회수가.
네.
근데 정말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아니요?
매너모드로 <laughs> 핸드폰은 잠시, 네, 방송 중에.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어, 정말 놀라운 거는 이 김예리 기자가 나왔던 방송이 이 제가 지금까지 진행했던 미디어 오물오물 중에, 어, 두 번째로 높은 조회수입니다.
네. 아, 진짜요?
네네.
그럼 일 등은 조회수가 몇이에요?
일 등이 천이백인가 천삼백인가? 유튜브에서는. 네.
아, 아, 동아일보.
어, 다음에 나오는 이제 김예리 기자가, 아, 김예리 기자가 지금 나오는 기자고, 네.
아,
박서연 기자가, 네.
네네. 네.
어, 가장 많이 봤고, 그 다음에 이제 김예리 기자가 두 번째로 많이 봤는데, 네, 두 번째로 많이 봤다라고는 하지만 조회수가 <laughs> 천이 참 못 넘었어요.
음, 네.
네, 이 친구분들이 방송을 좀 보시면, 어, 새로 고침 열 번씩만 <laughs> 눌러주시고, 네.
네, 부탁하겠습니다.
어, 다양한 기기에서, 네, 피씨에서 한번, 또 모바일에서 한번, 또 태블릿에서 한번 이렇게 들어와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구독 버튼도 놀라, 눌러주시면, 네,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그 김예리 기자와 방송을 한 컨텐츠가 이 조회수 천이 안 넘었다라고 했는데, 어, 마침 그 천 중에 당시 이제 아시아투데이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오늘 준비해 오신 컨텐츠도 좀 비슷한 내용이긴 해요. 그쵸?
네, 어쩌다 보니까 겹치게 됐어요.
네. 어, 가족 입사 전문 <laughs> 취재 기자, 네, 김예리 기자인데, 네, 어떤 내용입니까?
네, 의도한 건 아닌데.
누, 어딥니까, 이번에는 또?
아, 이번에는 언론사가 여러 곳인데요.
네.
어, 그런데, 어, 오늘 제가 전제하고 싶은 것이 이게 이 기사에서 특정 지역을 다루고 있기는 하지만 이게 제가 취재가 빨리 확보된 걸 위주로 다루다 보니까 특정 지역을 어, 주제로 쓴 거지 그 다른 지역도 뭐 예외라거나 뭐 이 지역이 예외라거나 그런 건 아니라는 점?
음, 네. 음, 그냥 다 비슷한데 이번에 취재를 한 곳이 그곳일 뿐이다.
네, 그쵸.
네.
그래서 그거를 깔고, 어, 이 지역에 있는 언론사에서 사주의 자녀들이 입사해서 다니는 그런 사례들이 많다.
음,
이거를 한번 모아서 써봤습니다.
그 이번에 이제 김예리 기자가 취재를 해온 곳이 이 전북 지역 언론사인데, 어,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건가요?
제가 세 가지를 다뤘어요. 이 기사 안에서. 그래서 네, 세 곳을 다뤘어요.
세 곳, 네, 언론사 세 곳. 네네.
그래서 그거를 사례를 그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이 세 곳 모두에서 어, 사주의 딸이나 아들이 다니고 있는 거예요. 전북 지역에 있는 통신사, 어, 통신사마다 지역에 본부를 두잖아요.
오, 그렇죠.
그 본부의 본부장의 딸, 그리고 조감, 조감 일간지 두 곳에 어, 두 아들들이 다니고 있다. 여기에서는 어, 그 여러 당사자들이 이거는 특혜 채용이 아니다, 블라인드 면접이나 공개 채용을 거쳤다라고 주장을 되게 강하고 강하게 하고, 주변 당사자들도 그렇고 다니는 과정에서 특혜가 있거나 이런 정황이 뭐 모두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다수 사례에서는 뚜렷하지가 않아서, 그래서 그냥 그 사주의 자녀들이 다니는 정황을 보여주자라는 차원에서 익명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어요.
음, 네네. 음, 네. 그래서 뭔가 이게 뭐 사주의 힘으로 이제 백을 써서 들어왔다, 뭐 이렇게 단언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근데 지금 <clears throat> 그 언론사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언론사에 이제 입사를 한 사람이 그 알고 보니까 그냥 사주의 자식이더라.
음.
거기까지는 확실히 확보가 된 것이죠.
네. 뭐 어쨌든 뭐 사주의 자녀라고 할지라도 뭐 기자가 되고 싶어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뭐 정당한 공채 과정에서 시험을 통해 들어왔으면은 여기 크게 문제 삼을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실 분들도 계시겠죠.
그쵸. 네, 그럴 가능성도 일말이지만 있으니까.
네. 뭐 그래서 뭐 언론사 이름을 뭐 정확하게 밝히긴 그렇고, 예, 네.
네.
그래서 좀 일단 이 그, 그 좀 통신사, 이 통신사 얘기부터 해보면은 이 통신사는 좀 어떤 상황입니까, 그러면?
어, 여기 통신사의 전북 지역이니까 전북 취재 본부겠죠.
네네.
어, 여기에 사주격인 윤아무개 본부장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그 통신사가 본사가 있고 수도권은 한 회사로 묶여 있지만 그 외 지역은 이렇게 별도 법인으로 나뉘어 있거든요.
네. 지역본부가 이제 다른 회사죠.
네, 그래서 그쵸, 그쵸.
엠비씨도 그렇고. 네네.
그- 그래서 윤아무개 본부장이 이 회사의 사주인 거예요.
음,
사장인 격인데, 그래서 회사 조직 운영이나 인사, 채용 이런 데에서 제일 큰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윤 보장, 윤 본부장이 있을 당시에 그분의 딸인 윤 씨가 이천십이 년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천십이 년에 입사를 해서, 네.
네.
그럼 이 뭐 따님도 굉장히 좀 오래 기자 생활을 했네요. 한 구 년 정도.
네.
네, 그렇군요. 어, 뭐 나머지는 전북의 일간지입니까? 아니면 중앙일간지 전북 그 소속입니까?
어, 전북의 일간지 두 곳.
전북, 그러니까 도 단위의 일간지.
네.
네네. 전북에, 네, 도 단위 일간지가 몇 군데 있죠.
그쵸.
네. 뭐 어떤 상황입니까, 거기는?
네, 어, 여기에서 기사에서 A랑 B 일간지라고 표현을 했는데 A 조갑 일간지에서는 사주인 김아무개 회장이 이 지역에 대해 큰 유지이기도 해요.
네. 음,
근데 그분의 아들이 이천십육 년부터 입사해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B 일간지에서도 어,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지만 여기서도 이아무개 사장의 아들도 이천칠 년에 여기에 입사해서 지금 정치부장으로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언론사의 사주의 자녀가 지금 그 언론사를 다니고 있는 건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정당한 공채 과정을 거쳐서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뭐, 언론사 사주라고 해서, 사주의 아들이라고 해서 자기 직업 선택의 자유는 없는 건 아니니까요.
네.
뭐, 그래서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고 하지만, 근데 문제는 정말 정당한 공채 과정을 거쳐서 들어왔냐, 뭐, 이 부분일 텐데, 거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합니까?
네. 음, 네. 그래서 당사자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세 곳 중에 두 곳에서는 어, 공개 채용을 거쳤다, 경쟁 채용을 거쳤다라고 되게 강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세 곳 중에 두 곳은, 네.
네네. 그래서 A랑 B 일간지인데요. 그리고 A 일간지의 경우에는 당시 입사 당시의 사정을 잘 알던 그런 관계자들도 공개 채용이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이 모두는 아니지만 많기도 하고, 네, 그렇기는 했고,
네. 음, 아니, 근데 사실 공개 채용이라고 해도 뭐 보통 뭐 김예리 기자도 알겠지만 공개 채용이라고 하면은 뭐 시험 보고 뭐 필기 시험 보고 그다음에 뭐 면접 보고 그다음에 이제 결정이 되는데, 근데 면접 과정에서 사주의 아들인지 몰랐다?
네. 그쵸.
사주의 자, 딸인지 몰랐다? 좀 이름 잘 믿겨지지가 않잖아요, 사실.
그쵸. 되게 한 언론사에서 그런 일이 있다고 해도 되게 이례적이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기사를 쓰는데, 어, 한 지역에 있는 여러 언론사에서 이런 게 하필 서로 이렇게 교차도 아니고 그 언론사의 사주에 자녀가 다니고 있다는 게 확실히 이례적이고, 그리고 이곳 중에 한 곳인 A 일간지에서는 채용 과정을 아는 그 한 관계자가 어, 실제로 그 이력서에 지원자가 부모님을 이름을 적는 란이 있어서 그 이름을 그 회장 이름과 동명이라는 거 알아보고 설마 했다.
네. 음, 네네. 네네. 아,
그랬지만, 어, 그랬지만 이 사람이 최종 합격자가 추려지기 이전에는 이렇게 확실히 알지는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음, 네. 그 얼마 전에 그 김오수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 그 자녀가 이제 아버지 직업란에 어, 서울 북부지검 검사장이라고 <laughs> 적어가지고 그게 좀 논란이 된 적이 있었는데 좀 비슷하네요.
네. 네. 아, 음,
그, 그 이력서 칸에 이제 부친 이름을 적는 게 있었고. 네.
음.
아니 근데 뭐 김오수 그 검찰총장 후보자 논란에서도 그랬지만 아, 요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빠 이름을 왜 이력서에 넣는지 모르겠네.
그쵸. 오 년 전이기는 하지만 없어져야 할 관행이죠.
네. 그렇습니다. 뭐 어쨌든 그렇고 그러면 이제 전북 지역 두 개의 언론사는 그랬다고 했는데 그 통신사는 그럼 어떤 과정에서 채용이 된 겁니까? 어떤 과정으로?
거기에 대해서 그 본부장 그 당사자한테 물어봤는데, 어, 대답을 해주지는 않았고요.
네. 음.
예, 그, 그래, 그런데 그 이 통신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당사자 기자 이름을 쳐보면은 사고가 나오긴 나와요.
네.
이렇게 들어올 때마다 몰래 이렇게 들여온 거는 아닌데, 그런데 그 과정은 안 알려주면서 아, 여기는 채용이 별로 없는 곳이다.
네.
뭐 사람이 없다.
음.
그러니까 지역 정서를 정확히 알고 취재하라. 이런 얘기를 하고 끊으셨어요.
아, 근데 뭐, 뭐 제 개인적인 경험이긴 합니다만, 그 저도 이제 지역신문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아,
지역신문에서 일을 했는데, 어, 사실 이 지역신문에 근무를 하면은 이 지역신문들은 이 지역 주민들도 사실 잘 몰라요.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지자체의 이름을 달고 뭐 지역신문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우리 지역에 이런 신문이 있다라는 거를 그냥 일반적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은 몰라요.
음,
물론 뭐 관공서라든지 뭐 관변단체 뭐 이쪽 분들은 잘 아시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뭐랄까, 이 지역에서도 이 중앙에서 잘 알려진 이름을 좀 선호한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뭐 연합뉴스, 연합뉴스는 이제 지역에도 다 지자체마다 기자가 파견이 돼 있으니까.
음.
네. 그러니까 연합뉴스 다니면은 어우, 그, 그 큰 언론사에서 다니는구나 라고 각광을 하게 되고, 설령 그 지역에서 뽑는다고 하더라도 그런 언론사에 사람이 별로 없었다? 뭐 이거는 글쎄요, 좀 제 개인적인 경우로는 잘 이해가 잘 안 되네요.
음, 몰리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작은 언론사다, 그러니까 워낙 소규모 언론사다라고 하면은 뭐 사람들이 뭐 실제로 잘 젊은 분들이 지원도 안 하고 뭐 그런 면이 없지 않겠지만, 근데 좀 이름이 있는 언론사, 그러니까 통신사가 우리나라에 몇 개 없으니까, 예.
음. 그쵸.
그러니까 이름이 알려진 언론사가 곧 채용을 하는데 아무리 뭐 지역본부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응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은 저는 잘 이해는 잘 안 됩니다. 정말 그랬을까라는 의심이 좀 들어요.
음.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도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게 답니까? <laughs>
<laughs> 거기다가 지역에 활동하는 그 언론단체 활동가분들 얘기 들어보면, 어, 뭐 지역에 기반한 그런 일간지들은 또 몰라도, 혹은 더 작은 곳들은 몰라도 통신사들의 경우는 오히려 거기에 다닐 여건이 다른 그 주변 매체들보다 좋다.
네. 음.
그래서 채용이 몰린, 몰리지 않는다고 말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겠죠. 네네.
네, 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뭐 결국, 어, 좀 뭐랄까. 하여튼 뭐 이렇게 지역 신문들이 좀 많이 어려우니까 그 사실 좀 인력난이 뭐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음, 어쨌든 뭐 이쪽 그 통신사에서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좀 뭐 뭐랄까 하여튼 뭐 이런 채용이 이루어졌다 뭐 그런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어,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음.
어.
음.
어, 혹시 뭐 전북 지역 말고도 다른 지역에서도 좀 비슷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건가요? 아니면은 뭐 이 전북 지역만의 특색인지, 아니면은 뭐 앞 방송 초반에도 말씀하셨지만 뭐 전국적인 현상인 건지, 뭐 지역 언론의 문제인 건지, 네, 어떻습니까?
네, 그쵸. 네. 일단 기사에는 이미 막 보도료도 많이 알려져 있었던 씨제이비 청주방송 이두영 그 사주인 이두영 의장의 사위가 이렇게 어 제대로 된 채용 절차 없이 들어와서 이렇게 기자로 지금까지 일하고 있는 거 이거를 쓰기도 했고, 그리고 그 다른 지금 후속을 준비 중인 그 다른 지역의 사례들도 있어요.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전북 지역만의 일은 절대 아닙니다.
음, 전북 지역만의 일은 아니고, 어, 근데 좀 뭐라고 할까요?
네.
아까 지역 활동가 분들한테 좀 연락을 해봤다고 그랬는데, 뭐 지역에서는 좀 이런 일이 그 왜 이렇게 뭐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지, 어쨌든 뭐 세 곳이라고 하면은 뭐 하여튼 뭐 적지 않은 수인데, 네, 왜 이런 일이 이렇게 자꾸 일어난다고 보십니까?
네. 음. 네. 네.
그분들은?
그분들에게 되게 여러분에게 물어봤어요. 그리고 보- 말씀하시는 분마다 시각이 되게 여러 가지라서 합쳐보니까 되게 복합적인 요인이 있더라고요.
네. 음, 그게 뭡니까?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어떤 한 분은 그 전북 지역의 언론사 관계자라고 밝혀달라고 이렇게 요청하신 분인데, 예, 전북 지역이 지역 세나 자금력 이런 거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없는 반면에 언론은 발달한 고장이라는 거예요.
복합적인 요인. 네. 음.
예, 그, 그런데 또 그 지역 사회는 작다 보니까 막 예를 들어 부, 부울경 이런 지역에서는 한, 한두 소수의 토호가 이렇게 지배하기 어려운 그런 그 규모인데, 네.
음. 네. 그렇죠. 부산 울산만 해도 크니까. 네.
근데 전북 지역은 그 비교적 작다 보니까 어, 몇몇 이렇게 소수가 지배할 수 있는 사회이고 또, 또 지역 사회가 작다 보니까 외부 관심도 덜하다는 거예요.
음.
뭐 시민사회 단체들이 있기는 하지만 어, 중앙이 다 과- 중앙으로 관심이 모여 있다 보니까 관심도 덜하고 그리고 또 그 사 쪽에서 강조하시는 내용은 어, 지역에 오려고 하는 청년이 없다.
네. 음.
다들 서울로 일자리를 찾으러 가려고 하는데, 예, 그러다 보니 사람이 없고, 어, 언론사에서 일할 그런 여건도 막 최저임금을 받고 이러는 그런 열악한 환경이기 때문에 오지 않는 그런 것들이 대복합적으로 작용했다.
그렇겠죠. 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종합하자면.
음, 뭐 실제로 이 사람들이 잘 그, 그 언론사로 가지, 젊은 분들이 이제 뭐 가지 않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 채용 난도, 뭐 채용 어려움도 사실 있는 편이긴 하고, 이 지역 언론사 입장에서는.
네. 음, 음,
뭐 하지만 어쨌든 이 지역 언론사의 좀 뭐라고 할까요? 이 자정작용이 좀 어려울 만큼 이 커뮤니티가 좀 작고, 네, 그러니까 좀 사주의 영향력이 좀 지대하게 크고, 좀 그런 면이 좀 복합적으로 있다.
음. 그쵸. 네.
뭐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네.
네.
그리고 또 그 말씀을 해주셨던 그 취재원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내 이름을 보내지 마나, 말아달라. 그게 기사에 아니, 아, 안 나온 분들도 많아요.
음, 아, 이게, 네. 저는 왜 그런지 알죠.
네.
예, 지역사회가 굉장히 좀 좁으니까, 예, 이게 누구 이름이 딱 박혀 있으면은, 아, 굉장히 힘듭니다.
그쵸.
지역사회가 진짜 좁아요, 생각보다.
네.
네. 특히 뭐, 언론이 뭐 취재하는 영역이 뭐 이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지역 언론 같은 경우에는.
음, 음, 네.
뭐 다들 알죠. 뭐 시청, 뭐 군, 뭐 하여튼 뭐 무슨 사무소, 뭐 이런 관변단체, 뭐 이 정도 취재 영역을 갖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름이 알려지는 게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 어, 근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앞으로도 계속 그 추가로 취재할 계획 같은 건 있나요? 뭐 이런 전북 지역 말고도?
네, 네. 네, 제보도 뭐 이따금씩 들어오고 있어서 이렇게 종합하고 추가 취재해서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김예리 기자와 방송을 하면은, 네. 어, 뭐라고 할까? 음, 굉장히 제가 말을 많이 하는, <laughs> 네. 어, 뭐라, 아, 우리 열심히 해봅시다. <laughs> 친구들이 정말 재밌다고 하고 맞아요?
상근 선배가 재밌었나 봐요.
아, 네네.
네.
떠넘기지 말고.
<laughs> 너도 열심히 합시다.
알겠습니다.
네, 어, 김예리 기자가 이 지역 언론의 좀 상황을 잘 보여주는 그런 아이템을 좀 가져왔는데, 이 미디어 오늘의 최근에 또 지역 언론 관련돼서 시리즈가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좀 여러 가지 좀 지역 언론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거.
네, 맞습니다.
네, 뭐 지대 문제라든지, 뭐 그리고 뭐 이제 그 지역 기자들이 뭐 투잡을 하고 있는 경우들, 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지역 언론이 굉장히 좀 힘들어요.
음, 그쵸. 네.
네, 저도 지역 언론에 좀 있어봤지만, 어, 굉장히 좀 열악하고 이 수익 구조도 안 나오죠.
음,
이 사람들이 신문도 요새 잘 안 보는데, 게다가 그 신문을 안 보는 와중에 지역 언론을 본다.
음,
뭐 잘 뭐 그런 일도 별로 없고, 포털에도 들어가 있지 않고, 그래서 수익 구조를 그냥, 어, 그냥 지역에서 이제 뽑아내는 광고를 통해서 할 수밖에 없는, 그 혹은 이제 관공서에 이제 시-, 그래서 광고를 받거나 뭐 관공서에서 신문 대금을 받는 뭐 그런 형태로밖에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굉장히 그 안에서 좀 유착도 많이 일어나고, 또, 어, 이제 뭐 지역 기자들이 뭐 지금 협박이라든지 뭐 이런, 어, 부적절한 행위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네, 그렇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어, 근데 반면에 또 이제 지역 언론에 또 관심이 없다 보니까 이거를 잘 들여다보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뭐 미디어 오늘에도 기사가 나왔지만 이 공무원분들이 너무 <laughs> 힘들어서 심지어 막 일 인 시위도 하고 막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 어쨌든 뭐 앞으로도 이제 지역 언론에, 음, 어, 많은 관심을 가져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라고 하면 너무 <laughs> 너무 공인 캠페인 같은가?
음,
네.
네. 송가영 기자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웃지 말고 말 좀 해요. <laughs>
아, 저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지역 청년이 모이지 않는다라는 거에 대해서 반론도 있었다는 거.
네. 음. 어, 반론.
네, 그, 그, 그 작은 그 열악한 환경 안에서도 또 불평등은 있다라고 말씀한 분도 계셨어요.
어, 어떤 반론이 있었습니까? 음.
그 사주가 여기에 들어와서 그 안에서도 내부 경쟁이 치열하고 자리 뭐 우열이 있고 이렇게 따지는 것이 있는데 그런 사주와의 가족 관계가 어떤 영향도 미치지 않겠느냐 이렇게 묻는 분들도 있고, 어, 제대로 된 공제, 그 공개 채용을 이렇게 거치기 전에 어, 가족이 입사하는 경우라면은 그러면은 지역에서 이렇게 언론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런 기자들에게는 그것도 정말 쉽지 않은 기, 그 기회고 경쟁이 없지 않다.
음. 네. 네네. 어, 그렇죠.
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었어요.
음. 네. 아, 참, 굳이 아버지가 사주로 있는 곳에서 기자를 했어야 했나? 라는 <laughs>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기자를 하고 싶으면은 다른 언론사 시험을 보면 되지 않나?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이례적인 사례들인 것 같아요.
네. 뭐 결국 뭐 아니라고는 하지만, 뭐 공개 채용이라고는 하지만 그 현상 자체만을 보면은 이런 의심, 이런 뒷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음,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어, 얼른 방송 끝내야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어, 김예리 기자와 방송을 하면 웃음소리도 내 것만 나가고. <laughs> 네. 혹시 웃을 때 뭐 음소거 같은 거를 <laughs> 일부러 하거나.
네. 네, 제가 음소거 웃음이라, 네.
네네.
더 크게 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방송을 할 때 뭐 나만 웃어가지고, 아, 나만 웃긴가?
아, 진짜요?
했, 생각을 했었는데, 방송을 보고 있는데 박장대소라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근데 소리가 안 나. 옆에서 들리질 않아요.
아, 네.
네. 김예리 기자가 먼저, 어, 소리 내서 웃는 법을 좀 연습하고 다음 방송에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김예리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잠깐만요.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좀 크게.